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구달입니다. 자, 이번 주 한 주 이제 마감하는 날인데요. 이번 주 한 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코스닥, 코스피 둘 다 조정을 받는 그런 한 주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그 이 차트는요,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위에는 이제 코스피 차트고요. 이번 주 보면은 마이너스 1.2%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4.2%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 캔들을 보면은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긴 음봉이 출현을 했고요. 밑에서 따라오는 이 22평선을 지금 맞닿는 그런 구간으로 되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여기를 약간 넘나드는 그런 부분이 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격이 상당히 좀 많이 벌어졌는데 지금 올라오는 20선을 타면서 어느 정도 이격이 맞춰지지만은 결국은 이제 약간의 조정, 그런 부분이 좀 열리는 그런 모습으로 한 주간을 마감했습니다. 일단 다음 주 5월 3일부터 공매도 재개가 되죠. 공매도가 재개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보면 이번 주에 좀 특이점이 뭐냐면은 프로그램 매도죠. 매도. 오늘 같은 경우도 프로그램 매도가 4,740억이 나왔어요. 굉장히 큰 수량이 나왔고요. 이번 한 주 내내 그 4, 5천억 정도가 일평균으로 해서 프로그램 매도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지수 조정을 인위적으로 좀 시키는 그런 모습이 좀 연출이 됐습니다. 이 또한 뭐 마찬가지로 그동안 이제 그 많이 오른 그런 상태에서 기간 조정을 3개월 겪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있는 과정에서 가격의 할인 요인, 그렇게 좀 진행이 되는 거, 이격을 좁히면서 수렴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2분기가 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렇다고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과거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굉장히 좀 혼란스러워 하실 텐데, 과거에 대세 상승장에서 이 버블, 굉장히 큰 시세가 났던 그 시기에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면서 어느 정도의 상승이 있었는지 그걸 한번 예를 들면서 현재 주도를 하고 있는 그런 업종들이 조정을 겪고 있지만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얼마나 먼지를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큰 희망적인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해 주려고 하니까 이런 조정기에 본 영상을 통해서 큰 힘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대미포조선입니다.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는 2004년도죠. 2004년부터 2007년도까지 대세 상승이었어요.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는 현대미포, 우리나라 조선의 이제 그 대표는 이제 현대중공업이죠. 지금의 이제 한국조선해양, 그쵸? 근데 이제 이때 당시에 이제 가장 큰 상승률을 보였던 게 현대미포조선이에요. 중국으로부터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2004년도부터 해서 뭡니까? 중국 시장에서 원자재, 그리고 이제 뭐 공장 짓고 뭐 어떤 인프라 투자하고 하니까 전 세계의 어떤 원자재가 중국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원자재를 실어 날리기 위한 배가 모자라서 배 발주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면서 조선업황이 사상 최고의 호황을 얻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여기서 이제 그 당연히 배를 만드는 회사는 대한민국이 최고였죠. 이때 당시에. 현대중공업과 조선 335, 대우조선이라든가 뭐 삼성중공업, 뭐 마찬가지로 전부 이런 상태였고요. 게다가 이제 그 EPC라고 이제 그 엔지니어링 업체들이 대표적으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상승을 했는데요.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이때 당시 이 상승, 이때 상승의 폭을 이렇게 보시면요, 짐작이 되실 텐데요. 이 현대미포조선이 이 당시에 이제 그 2002년도에 보면은 얼마입니까? 1200원, 1300원이에요. 그쵸? 1300원. 1300원짜리가 불과 몇 년입니까? 1년, 2년, 3년, 4년, 5년. 5년 차에 가서 20만원까지. 몇 배죠, 이게? 단순히 계산하면 150배 나옵니다. 150배. 조선업황, 업황의 그 이 큰 어떤 대세, 그게 이제 진행이 되면서 이런 대형주가 150배의 상승을 이렇게 보인 거죠. 어마어마하죠. 또 하나, 지금 이제 한 종목 또 좀 볼게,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좀 큰 상승을 보였는데요. 자, 삼성 엔지니어링 한번 보겠습니다. 이 그림만 봐도 어마어마하죠. 얘도 마찬가지로 2004년 말부터 해서 이때 당시 가격이 뭐 4, 5천원 정도 했어요. 4, 5천원에서 최종적으로 17만원까지 올랐죠. 17만원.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봐도 4, 뭐 4천원, 5천원 기준에서 10배면 5만원이고요. 그쵸? 거기에 뭐 17만원이니까 더 뭐 한 20, 한 5배? 근 뭐 30배? 뭐 그런 정도가 되겠네요. 그쵸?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였고요. 또 하나 이제 좀 봐야 될 게 현대중공업이죠. 지금의 이제 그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보면은 지금의 말하면은 반도체 뭐 삼성전자급 정도 되는 그러한 그 종목이었죠. 자, 이 종목도 보면은 이 대세 상승에서 2004년도에 뭐 한 2, 3만원 했어요. 여기가 2, 3만원 가격에서 최고치 찍은 게 거의 50만원이죠. 자, 단순히 계산해도 25배죠.
3년 동안 25배 상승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냥 몇 개 종목 대형주, 그냥 대표하는 대형주, 현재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뭡니까? 반도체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배터리의 뭐 이 대형주 LG화학, 삼성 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이죠. 그런 종목들의 주가 상승률을 본 거예요. 불과 3년 사이에 뭐 평균 20배에서 뭐 150배까지 그런 상승을 냈는데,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주도하는 대형주가 이렇게 상승을 했으면은, 자, 또 하나 볼 게 뭐냐면 이러한 그 회사에다가 납품하는 회사를 대표적으로 보면 태웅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이 태웅이라는 종목이 뭐냐면은 배를 만들 때 필요한 단조 제품을 조선사에다 납품을 하는 거예요. 이 단조가 있어야지만 조선사에서 배를 만들어요. 그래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소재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2004년도, 그러니까 주가 단순히 봐도 뭡니까? 1,000원도 안 돼요. 자, 이게 3년 동안 얼마 갑니까? 13만원 가죠. 130배예요. 그쵸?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 납품을 하는 소재. 자, 지금으로 말하면 삼성 SDI나 배터리 셀 업체들 있죠. 배터리 회사들한테 납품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양극재, 음극재. 크게 보면 이렇게죠. 양극재 회사, 포스코케미칼, 엘엔에프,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이게 대표적이죠. 말하자면은 이때 당시에 조선의 뭐 현대 미포조선이면은 현재 말하는 배터리 쪽에서는 뭡니까? 삼성 SDI죠. 이때 당시에 그 조선사에 납품하는 대표적인 게 뭡니까? 태웅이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화학에 납품하는 소재 업체 중에 대표적인 게 뭡니까? 이 세 개예요. 포스코케미칼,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작년 코로나 이후에 1년이 지났어요. 자, 1년 차에 가서 지금 얘들의 종목, 그 SDI나 뭐 여기 있는 LNF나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의 평균 상승률이 300%에서 500%입니다. 1년 차에. 자, 2020년 3월 코로나죠. 코로나 폭락 이후에 급상승이죠. 1년 동안. 자, 이때 당시에 조선 업황이 있기 전에, 자, 2002년도, 2003년도에, 2003년도죠. 시작점이. 자, 2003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노무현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탄핵이 있었어요.
그리고 2002년도부터 가계소비 진작을 위해서 카드 무분별한 발급, 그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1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그 경기가 위축되면서 막 부도도 나고 막 그랬어요. 카드 회사들이 막 그 부도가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막 통폐합되고 별의별 일이 다 있었어요. 그 과정을 겪으면서 폭락을 한 뒤에 최종적으로 노무현 대통령 탄핵, 거기다 아프가니스탄 침공까지 하면서 작년에 코로나 폭락과 같은 그런 조장이 되면서 결국은 거기서부터 급상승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기 회복을 타면서 이 조선업황의 대호황이 오죠. 조선과 철강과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업체들이 굉장히 큰 상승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3년 동안 상승률이 20배에서 150배까지죠. 현재 유사성을 띠는 코로나 폭락이 한번 나왔고요. 그 뒤에 어떻게 돼? 큰 상승을 했죠. 큰 상승을 했을 때 거기에 주도가 되는 게 배터리였죠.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 자동차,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현재 연료차에서 연료차 100년 동안 익숙했던 자동차 연료차죠. 100년의 역사를 지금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바꿔나가는 거예요. 뭐로? 전기차, 수소차, 연료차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 과정에 첫 해에 300%에서 500%가 나왔어요. 물론 많이 올랐죠. 자, 여기도 보면은 이러한 종목군들이 대표주를 보게 되면은 아까 봤던 현대 미포조선이라는 거, 자, 이 종목을 보게 되면요. 좀 더 땡겨서 보면은 마냥 한 번에 다 오른 게 아니라 이거를 좀 더 나눠서 이렇게 보면은 이 과정을 거칩니다. 한 번에 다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자, 얘가 최종 목적지가 20만원인데 3년 동안 올라가는 요거를 좀 더 당겨 보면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출발을 해서 한 단계 요거 올라서 옆으로 기고, 한 단계 올라서 또 옆으로 기고, 한 단계 올라서 눌러주고 다시 가서 여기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요? 마지막 방점을 찍는 거죠. 마지막 방점을 찍는 게 여기가 20만원이 마지막 최종 목적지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요 과정을 본다면은 현재 1년차, 자, 시작의 1년차죠. 2004년도부터 해서 2005년도 요때가 1년차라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만큼 올라왔을 때 현재 수급의 유사성을 띠는 게 뭐냐면 2004년도 말에, 2004년도 말이죠. 말 기준에 이때 당시에는 지금 작년 이후 코로나 이후에는 동학개미 운동이라 해서 뭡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면서 증시를 이끌었다고 하죠. 자, 이때 당시에는 뭡니까? 펀드입니다. 펀드.
펀드가 시작이 되면서 펀드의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2004년도 말에 국내 투신이 운용하고 있는 주식형 펀드 잔액이 2004년도 말에 20조였습니다. 20조가 2007년도 최고치 찍을 때 설정 잔액이 100조입니다. 100조. 자, 80조가 늘어난 이 돈으로 3년 동안 어마어마한 상승을 그리죠. 현재 2020년 코로나 시점에 고객 예탁금이 20조입니다. 1년 사이에 고객 예탁금이 현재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고자 넣은 돈을 고객 예탁금이라고 하죠. 자, 이게 지금 70조까지 올랐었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유동성의 이 크기의 비율이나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 이때 당시에는 조선, 해운, 철강이죠. 건설. 지금은 뭡니까? 유동성의 힘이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지금은 뭐예요? 고성장이에요. 고성장. 그 중에 뭡니까? 전기차죠. 전기차 앞으로 멀었죠. 전 세계 1년 동안 판매되는 자동차 약 8천만 대에서 1억 대입니다. 자, 이 중에 지난해 전기차가 약 400만 대 정도가 팔렸어요. 약 5%죠. 5%. 자, 이게 2030년까지 거의 다 바뀌죠. 100%, 80%에서 100%까지 바뀌죠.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전기차에 가장 필요한 핵심이 배터리죠. 당연히 성장을 할 것이고, 여기에다가 납품하는 양극재 회사들, 필수 재료들, 음극재 회사들, 이런 것들은 아까 현대미포조선이 성장하면서 어떻게 150배 날 때 태웅이라는 종목이 여기다 납품을 하니까 150배가 올랐죠. 똑같은 경우죠. 역사적인 어떠한 산업이 바뀔 때 여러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기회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현대미포조선 여기서부터 2007년도 20만원을 가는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굴곡이 있죠. 이렇게 한 단계 오르고 한 6개월 쉬고, 한 단계 오르고 3개월 쉬고, 한 단계 오르고 3개월 쉬고 하면서 결국 목적지까지 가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삼성 SDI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 자, 얘가 어떠세요? 지금 1년차 여기 왔어요. 자, 여기 아까 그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현대 미포조선 1년차의 이 과정을 겪고 지금 이 과정을 겪는 거죠. 지금 올해 계속해서 이러한 과정을 겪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갈 길은 아직 멀죠. 얘가 올해 여기서부터 상승이 된 게, 자, 20만원에서 코로나 폭락 때 20만원에서 80만원까지 약 300% 올랐어요. 그죠?
앞으로 3년을 놓고 본다면은 여기서부터 조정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기회가 될 것이고요. 이거를 기간 조정과 함께 변동성을 극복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전기차는 계속해서 증가를 해요. 필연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과거 조선산업이 어쩔 수 없이 무조건 필요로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거는 요거 상승은 조족지혈이다. 그럼 여기에 납품하는 회사, 아까 태웅이라는 종목을 봤듯이 삼성 SDI에 납품하는 대표적인 회사가 에코프로 BM이죠. 에코프로 BM이라는 회사가 대표적으로 납품하는 회사죠. 얘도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코로나 폭락 이후에 이거 오르죠. 여기 가격이 얼마예요? 5만원이에요. 5만원에서 얼마? 20만원까지 왔어요. 400%. 4배 오른 거야, 4배. 그리고 기간 조정 들어가는 겁니다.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자, 급하지만 않게 이렇게 한다면 최근같이 이렇게 공매도 이슈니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은 장기적인 추세는 이만큼 갈 길이 돼 있고, 여기서 꺾어주고 가고 꺾어주고 가면서 최종 목적지는 연료차가 전기차로 바뀌는 시점까지 갈 길이 멀죠. 똑같은 경우입니다. 어마어마한 기회가 열려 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에 시장이 조정을 주면서 잠시 멈칫멈칫대고 할 때 여러분들이 조급하지가 않다면 투자 실패의 제일 문제는 뭡니까? 욕심이고 단타 같은 매매죠, 매매. 자, 유동성이 시작됐던 지난 1년은 이게 통해요. 왜? 돈으로 해서 계속 오르는 장이니까. 하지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쉽게 소위 말하는 선수의 영역이에요. 선수, 프로의 영역이다. 과거처럼 작년처럼 돈을 넣고 주식 사면 눈 뜨고 일어나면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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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장은 끝났어요. 이제는 철저하게 분석과 실적, 그리고 앞으로의 대세는 꺾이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갖고 이 기간을 견디는 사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 마인드업이 되는 사람, 이런 가장 기초적인 원리를 알고 나는 신뢰하고 믿고 이 방향을 나는 가련다 하는 사람. 하지만 말이 쉽지 이 과정, 조정을 겪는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는 굉장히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그걸 견디시면은 최근에 같은 조정은 지나가는 가랑비 정도다. 향후에 보면은 과거 경험을 통해서 똑같은 현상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오늘 방송은요, 최근에 이제 증시 조정을 이렇게 좀 주고 있고요. 증시 조정을 이렇게 주고 있죠. 앞으로 이런 조정이 가는 그런 과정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 산업에서 필수적으로 무조건 바뀔 수밖에 없는 방향성이 정해진 쪽, 오늘 강의에서 말씀드린 대로 과거에 조선해운 철강이 최소 20배에서 3년 동안 150배까지 오르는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업종, 대표적으로 배터리예요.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렸고, 이것을 mind up 하셔가지고 앞으로 오는 조정 기간 동안에 더 싸게 살 수 있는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결과가 여러분들 앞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최근에 시장이 조정을 이제 겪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힘내시고 큰 희망을 품고 큰 꿈을 꾸면서 여러분들 목적지까지 잘 갈 수 있는 기초적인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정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지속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